밥은 먹고 왔어?
아니, 나 여기서 때우고 가려고.
속보입니다. 지난주 일명 스피클로우 바이러스라 불리는 감염성 바이러스가 러시아에서 발병하게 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마 좀 있으면 음식 나올 거야. 그 전에 잠깐 이것 좀 볼래? 이번에 우리가 맡은 프로젝트 나도 좀 찾아봤는데 나도 바이러스 관한 거는 대학교 들어와서 처음이라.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지난번 코로나19 확산에 대응하여 신속한 백신 개발로 K방역에 정점을 찍은 연세대 생명공학 연구팀에게 공식적인 바이러스 연구를 맡겼습니다.
Все хорошо?
Хорошо приехал в Корею.
Да, тут плохо. Самолет поздно прилетел. А как там у вас?
Все было хорошо. Говорят, что вышел какой-то вирус, но я точно не знаю.
Да, все будет нормально. А когда я смогу прилететь в Россию?
재작년 코로나 바이러스 때는 비말이나 간접 접촉으로만 감염이 됐었고 딱히 육안으로 보이는 신체적 이상 현상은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아?
응, 그랬던 걸로 기억해.
그런데 이번 러시아에서 발생하게 된 스피클로 바이러스, 이건 매개체를 통한 직접 감염도 가능하고 신체적 이상 현상까지 나타난다는 거야?
정확해.
발생 원인은?
대부분 신종 바이러스는 기존 바이러스가 변이돼서 나타나는 건 알지? 이건 일단 모스크바 토양 오염이 주 원인인 것 같아.
Я сделаю из картошки. Как тогда?
Да я просто очень люблю картошку. Сделаешь мне, когда я приеду в Россию?
거기서 재배된 감자 속 오염 물질이 신종 바이러스로 변이한 거지.
Чтобы покушать картошку, мне надо хорошо тебя видеться, да?
러시아 주식이 감자라던데 머지않아 많은 사람들이 감염될 거야.
이거 그럼 비말 감염 확실한 거네?
그럴걸? 일단 생존 시간은 긴 편이니까.
아, 그럼 또 마스크 지옥이겠다.
대학 들어온 지 이제 반년밖에 안 됐는데 왜 이런 거야.
Хорошо дела родители?
Да, встретил вчера родителей. Что-то помогал, что-то там все от этого.
그리고 너가 알려준 바이러스 발생 배경이랑 형태까지 고려해 보았을 때 습진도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아.
Да, все нормально. Что-то у меня только руки сильно чешутся. Не знаю, в воде, наверное, был, потому что.
혹시 area infection일 가능성도 있는 거야?
그 정도로 생존 시간이 길다고 하면 발병 일주일째인데 이렇게 확진자가 적을 리가 없어.
그런가? 그럼 네가 생각하는 치사율은 어느 정도 돼?
Не влей сильно. Но esto debe nada сделала eso.
치사율? 패혈증 같은 게 보인다고 하면 증상이나 바이러스 형태까지 고려해 보았을 때 아마 60% 정도?
소름 끼쳐 진짜. 우리 교수님 이번에 많이 힘드시겠다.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
Ну да, поеду, конечно, завтра. Да, поеду.
자세한 건 더 알아봐야 하는 거지?
Ну ладно, хорошо, еще увидимся.
뭐, 그렇지? 앞으로 이런 신종 바이러스가 몇 년 간격으로 계속 나타날 거야. 이게 그 시작인 거고.